오늘 아침 영하 칠 도. 아, 추워요. 추워, 추워. 아, 답답해.
어제가 어깨 수술한 지 딱 일 년 됐는데, 영상을 찍다 보면, 어, 그래 또, 어. <laughs> 영상을 찍다 보면, 예, 똑같은 각도인데, 재밌게 놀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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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줘. <laughs> 이렇게 귀여워 죽겠어요. 얘는, 얘, 얘는, <laughs> 이렇게 애교가 있으니까 덩치가 커도, 근데 너는 왜 형한테 맨날 이렇게 지냐? 덩치가 얘가 두 배만 한데, 한 살짜리가. 너도 이제 한 살, 한, 이제 한 살을 넘었어. 음, 음. <laughs> 얘가 입을 쫙 벌리면 얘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 응? 아, 밖에 나오면 좋긴, 좋기는 좋은데, 얘네 중간중간 빙판 등에,
오랜만입니다.
아, 국악 선생님?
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악수 좀 해줘.
얘들아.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얘들아.
응.
아이고. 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아니, 지금 얘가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잊어버렸네.
얘가 동네 방네.
동네 방네.
예.
동네. 얘가 동네?
예.
얘가 동네?
그냥, 예.
요 방네?
예.
어이구, 예뻐라. 그래, 감 잠깐만 기다려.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 잘 있었어? 아이고, 예뻐라.
<laughs> 개를 좋아하는 방법을 아시네.
너, 야, 너도, 너도 이제.
어?
야, 너 말고. 어. 동네 너는 가만히 있어봐.
예, 국악, 국악 선생님이세요? 창을 하시는 선생님.
방네, 방네 해주게. 아이고, 예뻐라.
<laughs>
이리 와봐. 옳지. 아이고, 됐어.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놈 새끼야. 좀 해봐. 어이구, 예쁘네. 어이구.
예, 질투를 하는 거야, 은근히.
동네, 방네.
예.
그래, 이거 애기 좀 잡고 있어.
<laughs> 예, 얘를? 어, 쟤하고 놀아서 쟤, 얘는 재밌어.
그럼요. 네, 동네, 방네.
얘는, 넌 얘는 재미가 없어.
아이, 방네. 아이고, 잘 있었어. 아이고, 예뻐라.
너, 너는, 너는 재미가 없어, 너는.
아이고, 잘 있었어.
너는, 얘는 한 살이고 얘는 다섯 살인데, 확실히,
발도 줘. 아이고, 팔도 주네요. 이발, 이발도 줘.
걔는 웃, 웃을 줄도 알아요.
아이고, 세상. 옳지. 아이고, 예뻐라.
<laughs> 너, 너는 질투가 나 또, 어이, 삐졌 또.
어, 아이고, 이거 보자. 뭐 다 버렸다. 이리 와봐.
응?
그게. 이리 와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예뻐라.
응, 그리고 또, 음, 음,
아이고, 예쁘네. <laughs> 조금 삐졌냐?
음. 얘, 얘, 얘가 무뚝뚝해. 옛날에 귀여웠었는데, 얘가 우선 아주, 얘가, 응.
이거.
어떻게, 요즘, 저기, 잘 지내고 계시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laughs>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집에 가서 줄게.
물, 저기, 물티슈 이렇게 딱 괜찮아요.
예, 닦아요.
예.
아이고. 얘들은 커도 참, 애들이. 참 괜찮아요, 애들이. 음. 동네, 박네. <laughs> 아이고, 귀여워.
얘, 얘는 아주 웃겨. 얘는 내가 키워도, 얘 버리라, 사실 안 키우라 했거든요. 얘하고 많이 틀리잖아요.
예.
그랬더니, 아니, 너무 귀여워 하는 짓이.
예, 애가 귀여워.
예.
아니, 내가 꼭 알았어.
어, 목 아파, 임마. 너,
안 돼.
너 목이 임마 땡기잖아, 새끼야.
그, 둘이 사이 좋네요.
뭐지, 어떻게 지네, 지네 둘이 있는 걸.
음, 아이고. 네, 아이고, 예뻐, 예뻐. 예뻐. 눈도 저런 거 봐요. 어, 사람 누나가 이렇게 달라. 이, 아이고, 거짓말도 없고.
어? <laughs> 눈이 참 선하죠. 예.
아, 눈이 너무나 얘들 보면 좋아요.
예. 음.
거짓말이 없잖아. 예. 좋겠다 그랬어. 아빠를 그러고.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예쁘네. 좋네. 눈 좀.
학공리 계속 수업하시는 거예요? 네? 학공리에서 계속 수업하세요?
아니, 학공리에서 안 하죠, 원래는.
아, 거기,
집에서 해요. 저는 아파트에다 지금 뭐 했어요, 방음을.
응. 아, 그랬어요?
하우스 와가지고.
아, 그리고 여기, 저기, 야, 요, 요, 여기 같이, 같이 혼자 사세요? 그때 여기, 이렇게, 아, 여기 아파트, 예.
우리 집에. 레슨은 거기 사죠. 나는 집에서 하죠.
아, 아, 저는 학공리 거기 어디 가신다.
아, 옛날에 연습실. 아침 이제 연습할 때만.
아, 아, 아. 같이 오니까 구경 좀 가봐야겠네. 뭐, 수강생이 좀 많으세요?
아이고, 얘가 무슨 저기, 그.
응. 아,
이제 뭐 처음에 와서 그랬지. 뭐 많으면 뭐해.
그렇죠. 많으면 뭐, 뭐.
이제 많으면 같이도 못해요, 선생님.
네? 그렇죠.
같이도 못.
<laughs> 예, 가세요.
네, 즐거우세요. 가자, 가. 안녕, 또 봐.
<laughs>
왜 그런 눈으로 봐.
국악 선생님이신데, 어, 그러니까 창을 한번 들려주신다는데 모르겠습니다. 목소리에서 그 독특한 뭐 그 찢어지는 거라 그 소리가 들리죠? 아. 왜? 기분이 좋았다? 아는 사람도 있고, 어우, 저분 잘 뛰시네. 어.
아, 싫어. 귀마개도 하고 와야 되나? 왼쪽 어깨를 들어 올릴 때 아직 그 통증이 있어요. 아직까지 풀어내야지. 오늘 그 국악하시는 선생님 덕분에 시간을 한 십 분 까먹었네.
투! 투!
큐! 큐! 어, 아파, 씨. 큐! 큐! 아. 아.
오늘 국민체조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귀가를 합니다. 아, 아, 귀, 귀도 아리고, 아, 너무 추워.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에이, 이게 다이소에서 산 터치 장갑이라는데, 어우, 정말. 아, 물새가 참, 저희 농경아리라 그러던데, 한 십여 마리 내가 눈앞을 물속에서 서서히 지나고 있어요. 아, 자.
어. 물새 떼보느라고 순서를 깜빡깜빡해요. 아, 하늘 볼 때 너무 기분 좋아. 소양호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의 마지막으로 담으면서, 아, 저 새 보이려나? 아. 야.